이번 주엔 채널의 성공을 위해 필요한 기본적인 사항들과 체계적인 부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비디오 시청을 노트북, TV, 태블릿, 모바일 기기 아니면 콘솔 게임기 등으로 보셨나요? 유튜브는 더 이상 단순한 웹사이트가 아닙니다. 시청자들은 비디오를 다양한 기기들을 통해 보지요. 이제 새로운 디자인이 스스로를 브랜딩할 수 있고 눈에 띄고 더 잘 검색되도록 맞춤형 섹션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비디오를 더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말이죠. 이번 주는 채널을 업데이트 해보시죠. 채널이 얼마나 많은 관심을 끌어내는지, 각각의 시청 플랫폼이 얼마나 매력적인지를 알아보죠. 일관성 없는 이미지는 없어야 합니다. 잠재적인 구독자 수와 시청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다양한 브랜딩 요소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보여줄 겁니다. 시청자들이 채널과 비디오를 더 발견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선 어떻게 컨텐츠를 구성해야 하는지 살펴봅시다. 만약 시청자가 좋은 걸 발견한다면 더 오래 시청할 것이고 더 좋은 것은 친구들에게 추천하겠죠.